1절에서 11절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절에서 11절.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저편으로 가시니 거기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다. 거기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가끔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님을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몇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하속들을 데리고 등과 회와 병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가라사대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가라사대 내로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저희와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저에게 내로라 하실 때에 저희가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신데 저희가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저에게 내로라 하니 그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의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옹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검을 가졌는데 이 검을 빼어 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검을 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예수께서 이 말씀을 가지고는 주께서 따르는 모든 것을 위한 중보 기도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 기도는 마치신 뒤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을 데리시고 기드론 골짜기 저편으로 가셔서 거기에 있는 동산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께서는 무슨 중보 기도를 드리셨는가? 1. 영화롭게 하소서 하는 기도이고, 두 번째는 내 기쁨을 저희 안에 충만하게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세 번째는 연합하시고 사랑하고 하나 되게 하소서 하는 기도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 되게 해달라는 중보기도를 마친 후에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저편으로 가시니 거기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셨습니다.
기드론 시내란 골짜기이고 물고기가 머리와 열매 되기 위해서는 지혜가 필요하고 그것은 바늘구멍으로 통과해야 하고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려면 죽어서 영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기드론 골짜기로 들어가신 것은 잡히시면 죽기 위해 기드론으로 가신 것입니다. 너는 분명히 알라. 네가 나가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는 날에는 정녕 죽임을 당하려니 네 피가 네 머리로 돌아가리라. 기드론 시내는 바다와 같은 큰 시내입니다. 물은 흐르고 혼탁한 흙탕물에 빠져 죽은 것을 말하고 물은 세례와 연관이 있습니다. 내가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면 흐리는 영안이 밝아지고 혼탁은 영안이 맑아지는 것입니다. 속박은 구원을 얻는 것이고 자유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는 시련을 뜻하기도 하고 겸손을 뜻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론이 솟아나여 골짜기에는 백합화로구나. 예수께서는 본인 자신이 영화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죽음의 길을 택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이 죽음을 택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와 같은 죽음의 길을 예수님이 스스로 자원하여 택하신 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로 나가시니 거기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동산은 케스포스라 하고 겟세마네는 감람산이라고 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쫓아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쫓았더라. 감람산은 동산과 같은 것입니다. 거기는 예수께서 제자들과 가끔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기드론 시내 근방에 있는 동산을 유다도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군대를 데리고 그 동산으로 갔습니다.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예수께서 실적 예지력을 가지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잡으러 온 줄을 다 알고 너희가 계셨지만 피하지 않으시고 당당하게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라고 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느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 예수께서 죽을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그러나 드디어 때가 되었기 때문에 당당하게 죽음에 맞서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가라사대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하시매 대답하시되 나사렛 예수라. 거기를 내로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저희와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내로라 하실 때에 저희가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내가 볼 때 그 밖에 엎드려 죽은지라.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두려워 말라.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예수께서 내로라 하신 것은 나는 처음이요 나중이니 즉 알파와 오메가라는 이시 하나님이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 하나님 예수님을 잡으려고 온 사람들에게 나는 너희가 믿는 스스로 하나님이니라. 누구를 찾느냐라는 질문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죽음을 자초하신 증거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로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을 가는 것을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않게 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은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치 않고 오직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오직 멸망의 자식인 가룟 유다만 빼놓고 하나님을 따르는 모든 무리들은 보존하사 지키시는 것, 아버지 하나님과 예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배척하지 아니한 보존하고 지켜주셔서 경륜의 주인공이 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우리를 돌보시고 보호해 주시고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이에 시몬 베드로가 검을 가졌는데 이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 이라는 뜻이고 왕이라는 뜻입니다. 귀를 베어버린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검을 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베드로 사도는 주님의 목적을 알지 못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죽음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되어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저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가나매 유대인들에게 핍박받고 죽게 되었을 것이라고 하자 베드로 사도가 말렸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시서 가라사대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오히려 책망을 듣고 베드로 사도는 주님께서 왜 죽으려고 하시는지 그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일을 방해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일은 우리를 구속하고 건축하는 일입니다. 구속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부활 생명의 영, 보혜사의 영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와 같이 그리스도의 영, 보혜사의 영, 부활 생명의 영이 우리 안에 유입되게 들어올 때 우리가 거듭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하시는 일을 베드로 사도에게 말씀하시기를 검을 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라고 하심으로 이 죽음에서 응답하고 계셨습니다.
아멘.
시간이 너무 많아가지고 많이 뺐는데 또 부족해버리네요, <laughs> 시간이.
끝났어요?
예.
다 했어요?
아니, 왜?
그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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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남았어요?
아니, 두 장을 넘겨버렸나 봐.
그렇게 여기도 천천히 천천히
<laughs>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해야지.
어떡해.
다 끝난 거예요?
할 수 있죠.
두 장을 넘겨버렸는지 시간이 남아가지고 내가 많이 뺐는데 시간이 또 남아버리네.
두 장 있어.
어떡해.
빼지 말고 다 해야 되니까 준비한 걸.
빼면 안 돼요. 그냥.
아이고.
두 장 뺀 거 하세요.
더 가지고 올 거 근데 뭘 뺐는지 몰라.
Oh my God.
그냥 기도할게요. 말씀을 생각하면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죽이시면 헛되지 않게 하시고 낙타가 바늘 구멍을 통과하려 해야 내가 죽어야 영으로 통과한다고 한 같이 우리가